네, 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짜짜잔 할까? 리딩, 무료 리딩 몰라요. 지금 코인 못 봐가지고. 자, 무료 일단 짜잔 관심 코인이라 보기에는 무료 리딩이 낫겠다. 자, 무료 리딩 코인, 무료 리딩 시간 코인도 아니, 주식도 해야 되는데. 자, 아무튼 자, 일단 봅시다. 자, 비트코인 이 미친놈이 저점이 뭐 이렇게 될 것 같긴 했는데, 뭐 어쨌든 업비트로만 볼게요. 귀찮으니까. 저가가 마이너스 5%에서 고가가 플러스 6.68, 12%를 올렸어요. 이 그지 같은 새끼가 또 지랄 무빙을 또 했어요. 아, 아주 더러워가지고 그냥 비트코인 그냥 뭐 어쩔 수 없죠. 비트가 지금 시황이 불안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네, 뭐 이렇게 되면 또 내일 또 저항 쳐맞고 오늘 또 저항 쳐맞고 또 날아가겠죠. 또 음봉을 쭉 빼겠죠. 개짜증나는데 이럴 때마다 뭐 돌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아씨, 나올 법도 하네. 자, 아무튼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양봉부터 보면 스토리지가 좀 돌파가 나오고 거래가 좋아요. 좋으면 이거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이게 솔직히 엄청 쉬워. 이거 양봉매라 그래가지고 진짜 쉽습니다. 비중만 몰빵만 안 하면 돼. 어떻게 하냐, 710 종가 지금 얼마야? 종가에 사면 돼. 이따가 9시에 종가에 사요. 대충 이 근처일 거야. 24% 막 이 정도 될 거예요. 사서 고가 37% 있죠? 거기까지 대충 한 3분할로 팔아. 막 3%, 5%, 7% 이렇게 팔아요. 끝! 양봉매는 가능해. 양봉매 지금 어느 정도 이평선 지금 21선 돌파했고 거래량 제일 많이 붙었어요. 최근에 본 것 중에 제일 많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기준봉 하나로 한 파동은 안 끝나고 강한 종목 형태로 해서 윗꼬리까지 먹을 거야. 이게 5분봉, 15분봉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 5분봉 처음에 봉 쏟았을 때 보자고. 이건 아침에 별다른 흐름이 없어요. 비트 반등 줬을 때 간 거고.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얘가 거래가 팍 터졌죠. 여기 얘봉, 얘 기준봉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때 사실 이땐 못 보고 여기서 봤어. 여기서 봤는데 순간 잠깐 고민했거든요. 손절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메타디움 막 취소하고 있는데, 매도 취소하고 있는데 얘가 끝났어. 그러더니 딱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거기서 엄청 고민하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근데 안 오더라고. 안 와요, 안 와. 아, 마지막에 왔었네. 여기서는 근데 문제가 음봉에서 거래가 터져가지고 안 했어요. 여기서부터는 비싸요. 여기서부터는 20 한 5%인가 막 그래요. 25%인가. 그래서 안 했는데 더 조금 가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 먹을 바에 메타디움 반등 먹겠다 이런 약간의 그 고민 속에서 그렇게 하긴 했습니다.
분봉을 뜯어보면 이런 자리가 정말 좋아요. 655원 뭐 이런 데가 저희가 이 기준봉이 시초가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반등은 좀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번 반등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 뭐 한 5%에서 한 7% 뭐 이 정도까지 나올 가능성이 많이 높아요. 그래서 뭐 저 정도에서 매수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 한 15분봉으로 볼게요. 여기 전고점 자리도 있네요. 여기 요것도 괜찮습니다. 647원 여기까지 요거가 괜찮아요. 이 자리가 여기 요 윗꼬리 요거를 넘어선 요 자리가 정말 괜찮습니다. 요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내가 공격적이면 658원. 근데 왜 658원 했지? 여기 요건데 요봉을 봐야 되는데. 자, 제가 잘못했어요. 655원, 655원입니다. 658원 지우고, 그게 아니면은 요 아랫봉 여기서 하시면 돼요. 요 3일 전에 한 거는 여기 다른 기준점이 있어갖고 여기서 대충 찍어 놓은 거예요. 대충 여기 매수 저기 뭐냐 지지죠. 655원이 확실히 괜찮네. 자, 650원 매수 끝. 스토리지는 끝. 아니면 양봉매 하셔도 돼요. 양봉매 약간 여기서 요만큼 반등 줄 거예요. 요만큼 딱 마침 60선 또 오네요. 15분봉상에서 이 이평선 꽤 유효해요. 한 번씩은 튀어줘 이런 자리에서. 봐봐요. 여기서 한번 깨지는 척하고 딱 올라갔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한 번씩 튀어줍니다. 이평선에서. 우리나라 김치코인은 돼요. 스토리지 김치코인 아니지 않냐? 김치코인 맞습니다. 지금 김치 세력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김치코인이에요. 뭐 이더리움 어우 존나 신기한데 11% 올랐어. 자, 그냥 패스. 그냥 저점에서 어우 힘이 조금 더 좋네. 이러면 여러분들 알트코인 이번 주 안에 개박살 난다에 한 99% 베팅합니다. 이더리움이 저지라고 있으면은 여러분들 뒤졌다고 봐야 돼요. 지금 막 환호하거든요. 이더리움이 더 세다, 반등한다 막 그러면서 막 하는데, 이거 진짜 역사적으로 배우신 분들은 아 씨발 좆됐다, 이더리움 개새끼 저지라고 있네 또, 아 씨발 내 alt, 아 나 이미 씨 50% 물려있는데 70% 물려있는데 아 씨발 99% 가겠네. 다 딱 전조증상이에요. 전조증상. 이더리움이 저렇게 더 비트보다 반등 세게 나오면서 튄다? 이 시장 뒤졌다는 겁니다. 이제 코인 진짜 본격적으로 alt 개박살 이제 시작이 이제부터 완벽하게 시작됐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희망 회로를 완전히 꺾어주는 시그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너네는 이제 뒤졌다. 이 알트쟁이 새끼들아 다 뒤진다. 이제 그 희망 조금 주고, 이제 대장주 이더리움 희망 조금 주고 한 1, 2, 2, 아씨. 자, 보험 듭시다. 2주 안에 모든 alt 50, 지금 지점에서 30% 이상 까인다. 자, 예언합니다. 모든 alt 30% 이상 까인다.
그러고 반등 좀 줄 수도 있긴 해요. 근데 한 3주? 아, 2주 안에. 씨발, 얘 하여튼 개 하락장 올 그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리고 제 픽은 센티넬 프로토콜. 자, 요런 종목. 제가 얼마 전에 어거 보여드렸죠. 아, 이 개새끼 이거 여기서 반등을 안 줘. 아래 꼬리가 이렇게 안 말리면 정말 좋거든요. 아까는 진짜 한 이만큼 내려왔거든요. 그럼 사면 돼요. 사면은 최소 2%에서 한 5일선까지 먹는데, 아, 이거 또 5일선 근처까지 왔네. 아, 이렇게 세게 기준봉 준 놈이 거래량 줄이면서 이건 무조건 그냥 패턴이에요, 패턴. 얼마 전에 어거를 보여드리면, 어거. 그냥 딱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딱 필요 없어, 딱. 이거. 아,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5일선 깨져가지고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만 하시면 돼요, 요 자리. 그리고 스팀 달러. 다 똑같아요, 다. 다 보세요. 다 똑같아. 요 자리만 하시면 돼요, 요 자리. 딱 깨졌죠? 근데 얘는 좀 애매하잖아. 애매하잖아. 근데 솔직히 이거 깨졌다고 볼 수도 있어. 근데 얘가 여기 완전히 요런 아래 꼬리 밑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좋아. 그냥 사면 돼요. 근데 반등 존나 시원하게 주죠? 시원하게 줘요. 근데 애매해서 사실 말은 못했어. 애매해서. 종목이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종목이 강해서 그렇고. 여기지. 여기가 확실하게 깨졌잖아요. 여기 저점이 또 깨졌잖아요. 이런 데서 하시면 돼요. 아, 여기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여기서 딱 하면은 종가 매수. 그러니까 종가 매수가 뭐냐? 8시 59분에 그냥 8시 59분에 그냥 사. 시가로 이렇게 긁어서 사요. 그래서 2%를 챙기고 5일선 챙기고 딱 나머지 뭐 이거는 뭐 윗꼬리는 누구 건지 알 수 없어요. 그냥 5일선 2%, 5일선 나머지 뭐 30%까지 올라가는데 30% 다 먹으면 천재지. 그리고 저점 깨질 때마다 사는 거 사실. 이런 종목들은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얘 저점 또 깨졌잖아요. 이거 봐, 윗꼬리가 8%야. 이런 거 그냥 놓치지 말고 계속 하셔도 돼요. 김치코인들. 저점 또 깨졌잖아. 그냥 해. 그냥 해요. 그래서 2% 걸고 어쩌고저쩌고 해. 돌파 나왔네 지금. 돌파 나왔죠. 돌파 나왔다가 얘는 다시 깨지면 하면 돼. 요 저점 깨지는 요런 자리 알람을 해둬요. 3431원 딱 알람 해둬. 알람을 딱 해둡니다. 그리고 종가상으로 깨지면 그날 사면 된다. 그날 사면 된다. 저 어거가 비슷하겠죠. 어거가 그런 흐름이겠지. 어거. 자, 한 종목으로 뽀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뽀갤 수 있어요. 이렇게. 자, 5일선에서 저 먹고 다시 5일선 깨졌죠. 근데 이 자리는 처음 깨진 거라 아쉬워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야 돼요. 요 저점을 깨줘야 됩니다. 자, 깨지나 안 깼나 봅시다. 안 깼어. 아, 근데 수익, 이거 뭐야. 8, 9%나 좋네. 역시 강한 종목. 아, 족같다. 이러면서. 5일선 첫 자리에서 바로 주다니. 그러면 다음에 여기가 깨진 자리를 보면 돼. 여기를 깨진 자리 보면 됩니다. 간단해. 안 깨네? 강하네? 아, 개 같은. 안 깨네, 안 깨네, 안 깨네. 딱 여기서 탁 깨졌죠. 얘가 탁 깨졌잖아. 여기 딱 깨졌잖아요. 사! 종가에 사! 12%.
물론 12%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여기를 깨면 돼요. 여기 깨면 돼요. 깨졌네. 사, 종가에. 자, 저 이거 어거 차트 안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제가 맨날 하는 얘기 똑같은 거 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 넌 이거 왜 안 하냐? 저는 양봉매 더 좋은 거 하잖아. 더 좋은 거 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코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존나 쉬워. 존나 진짜. 몰빵만 하면 돼. 몰빵만. 내 1,000만 원 있으면 여기 이 자리에서 깨졌네. 얘만큼 깨졌네. 요거 먹어야겠네. 2% 요거 먹어. 1,000만 원이면 20만 원이네. 와! 이것만 안 하면 돼. 이거 한 여기서 뭐 300만 원 사고 300만 원 사고 400만 원 사고 샀는데 씨발 망했다. 막 이것만 이럴 수는 있지만 거의 그럴 확률이 적어. 자, 이러다가 얘가 도지가 나왔어. 아, 저점 나왔게 도지다. 고민하는 거야. 도지 나왔다. 아, 씨발 샛별형. 아, 추세 전환 하나? 샛별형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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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이거 하는 거죠, 이거. 야, 54% 씨발 이러면서. 이런 강한 종목, 기준봉 나온 종목들. 기준봉 만땅 채웠잖아요. 누사이퍼 볼까요? 누사이퍼 근데 유의 종목이랑 좀 무서운데 누사이퍼 할 수 있어. 똑같아. 똑같아. 다 똑같아. 코인은 특히나 더 똑같아요. 코인은. 자, 기준봉 나왔을 때 볼게요. 나 지금 차트 안 봤어. 안 봤어요. 엄청 강하죠? 강해. 그래서 양봉매 할 수 있다고. 그래서 뭐 했으면 얼마야? 9.7%. 9.7% 양봉매. 양봉매 그냥 종가 사서 그냥, 그러니까 똑같아. 양봉매 똑같고 음봉매 똑같습니다. 그 5일선 깨지면 기다려. 안 깨지네. 개같은 새끼 존나 세네. 자, 깨지기 시작했어. 매수 체결 됐네. 메타디움. 자, 이렇게 빨리, 잠깐만요. 이거 동상 중에 안 되겠다. 이거 빨리빨리 대응해야 돼서. 메타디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빨리 저기 일도 해야 되는데. 네, 메타디움 사졌잖아. 저는 지금 15분 보고 사졌잖아요. 그럼 바로 팔아. 여기 사졌으면 바로 팔아. 여기다가 욕심 안 부리고 팔아. 3호가, 3호가 먹는 거야 그냥. 다 팝니다. 그러면 요거 두 개 이거 먹는 거라고. 70원에서 2호, 2호가 먹네. 2호가 먹으면 지금 물량이 좀 돼서 돈이 좀 돼요. 한 2,000원 될 거야 아마. 아마 될 거야 아마. 자, 이따가 동영상 찍을 때 매도 땡땡 하면 참 좋을 텐데. 아무튼 누사이퍼 누 4 2. 자, 보시면 아까 기준봉 다시 돌려볼게요. 자, 일봉상에서 하면 정말 쉬워. 여긴가? 아니네. 더 저기네. 자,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자, 여기서 5일선이 살짝 이렇게 걸쳐서 깨지면 안 된다 했어요. 이렇게 걸쳐서 깨지면 안 돼요. 그럼 이 저점, 요거, 5일선 요 저점. 제가 이것도 해놨네. 깨지는 거 보려고. 자, 매수 체결 밑에까지 내려갔네. 자, <laughs> 이씨, 개새끼. 아, 이러면 빨리 이제 슬슬 도망쳐야 돼. 9시 시간 다 돼가지고. 아이씨. 이러면 막 흔들리죠, 저도. 자, 아트. 자, 사졌어. 밑에 것도 사졌네. 자, 그러면 밑에다 또 걸어요. 여기다 걸어, 여기다. 매도. 자, 두어 거만 먹자. 자, 참으면 올라가요. 자, 아무튼.
뭐 했습니까? 스팀, 예, 누사이퍼. 죄송해요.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해가지고. 그래도 저한테는 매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깨져. 아씨, 깨졌네. 깨졌죠? 깨졌어 확실히. 아, 저점이 깨졌죠. 다음날 보자고요. 수익이 안 났어. 안 났어. 괜찮아, 괜찮아. 저점 또 깨졌어. 또 사. 또 사. 자, 일단 산 거에서 팔았죠. 어느 정도 팔았어. 5일선 팔았어. 약수익이 났을 거야. 여기 평단이 이 정도니까. 자, 저점 안 저점 깨지는 거 또 기다려. 기다려. 요거 깨질 때까지 기다려요. 뭐 시간 승부만 하면 돼. 아, 사사. 이거 애매해. 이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이야. 하고 싶으면 소액으로 하면 돼. 하고 싶으면 소액으로 하면 돼. 그럼 했으면 오우 8% 역시 대장주. 아직 안 깨졌죠. 우리 저점. 저점 안 깨졌죠? 깨졌어. 확실히 깨졌어. 아, 이거 훌륭하다. 근데 저점 안 깨졌는데 이런, 물론 아래 꼬리가 코인은 약간 변동성이 커가지고 꼬리가 길긴 길어요. 아무튼 뭐 안 깨졌는데 뭐 상황에 따라 할 수도 있어. 왜냐면 21선 처음 깨진 자리니까 뭐 할 수 있어. 뭐 하여튼 이거 여기서 확실히 깨졌죠? 자, 보자. 물렸어. 처물렸어. 씨발 새끼 또 거짓말 치고 있네. 처 물렸잖아 씨발 이러면서 몰빵만 하지 말라고. 여기서 다 정배수. 그럼 평단 여기 아니야. 여기 정배수 샀어. 평단 여기잖아요. 219원 보자고. 어, 씨발 새끼 안 왔어. 쳐 물렸어. 그냥 대기. 어, 본전 왔어. 본전 왔으면 절반 날려. 절반 날려 일단. 와, 6 몇 프로야 이거? 18% 수아리 하는 거야. 수아리. 자, 빠져나와요. 일단 빠져나와. 양봉 떴으니까 빠져나와. 그리고 저점 깰 때 기다리자고. 아, 잠깐만. 하여튼 영상 이따 갈게요. 아무튼 그런 관점에서 기준봉 후 5일선 첫 자리 그 주식하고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강하게 기준봉 후 나오고 이음봉 세게 내려간, 이거 비트코인 내려가서 내려간 거잖아요. 그런 거는 할만하다. 근데 5일선이 상당히 걸쳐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해요. 애매해. 얘는 솔직히 좀 애매한데 얘밖에 없어. 오늘 보니까 저점 깨진 종목이 다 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굳이 센티넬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해도 돼요. 해도 돼. 몰빵만 안 하면 돼. 이거 솔직히 오히려 5일선 지지하고 반등 크게 줄 수 있는, 막 21선까지도 줄 수 있는, 이렇게 되면 한 18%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 한 17%, 18%. 가능성이 좀 꽤 있어. 왜냐면 아래 꼬리가 너무 많이 말아 올려졌어요. 그래서 비트가 난리치지만 않으면, 비트에 연동되지만 않으면 뭔가 한번 싹 들어 올렸다가 또 죽이는 그 윗꼬리 그 매집, 아, 그 털기봉 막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저기 요런 것처럼. 요건 약간 매집봉 느낌이긴 하지만 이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티넬을 하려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1pick은 스토리지.
이 픽은 센티넬 해가지고 뭐 2% 챙기고, 뭐 양봉 꼭 윗꼬리 챙기고 아래 꼬 뭐 이평선 저항 챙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거는 그 기술적인 거는 제가 하도 많이 얘기해가지고 이거 모르겠다 하신 분은 그냥 옛날로 다시 돌려보시고 더 이상 설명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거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종목 나오면 계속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